What is the title of this story?
John Patrick Norman Kennedy, the boy who was always late.
Turn the page, please. Wow, he what the sentence so many times. What did you write?
I must tell lies about crocodile and I must not lose my gloves.
What do you think?
Mm, his arm must be hurt.
Yeah, it must be hard.
Bad.
Then, what should her teacher do?
Talk.
You are right. Look at the teacher. How does he look?
He's angry.
Why is he angry?
Because John was late.
What is going on?
The gorilla is the teacher.
Do you think John will have the teacher?
No.
Why did he have to the teacher?
Because the teacher didn't trust me.
What is a good teacher?
Teacher need to trust students.
I like kind teacher.
Hello, uh, my name is Jae-sung Lee, and you're all welcome here. I'm a professor of English here at Busan National University. 학교 들어가기 전에 스트레스를 주는 것보다는 좀 놀려가면서 자연스럽게 흥미를 돋아주는 그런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Critical age라고 하는 중요한 그 나이라고 하는 열두 살 이전에는 영어가 자연스럽게 배워지는데 열두 살이 넘어가면은 단어를 찾고 문법을 배우고 이러면서 이제 해야 되는데, 실망할 필요는 없는 것이 한 번 들어가면 잘 나오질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배워도 얼마든지 그 역량은 가질 수 있다고 봅니다.
사람 두뇌가 상상력이 풍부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 상상력은 이상하게 사람이 영화나 이런 visualize 되지 않을 때 상상력이 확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같은 작품이라도 영화 두 시간을 보는 것보다 며칠을 들여가지고 소설을 읽으면 읽을 때에 자기가 그냥 상상을 하는 거, 이 파워가 굉장히 셉니다. 그 영어도 중요하지만은 독서라는 게 이제 인생을 읽는 측면에서 봤을 때 공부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제 봤던 책도 계속해서 읽으려면은 재미가 있어서 들이덤빌 줄 알아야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흥미를 자꾸 느끼고 자발적으로 뭘 하게 만드는 거, 특히 문학에서 책을 읽는다는 것이 아주 자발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생텍쥐페리 그 어린 왕자를 읽을 때에 누가 옆에서 선생님이나 아니면 어머니, 아버지가 어 이건 이렇게 읽어야 돼, 이렇게 자꾸 해주지 마시고 흥미를 가지고 점점 점점 끌려서 자기가 읽고 자기가 해석하도록. 그런데 그 해석이 때 달라지고 저때 달라져도 상관없습니다. 그 학생이 그냥 이해할 수 있는 수준, 그냥 재밌어서 읽는 거, 그게 아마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미국 사람들이 이상하게 한국 사람들보다 책을 많이 읽어요. 칠십, 팔십 대인 할아버지들도 아줌마 아저씨들도 모여가지고 서로 이야기하고 이러면서 그런 분위기에 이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이제 젖어드는 거죠. 그 우리나라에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모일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많이 있으면 좋겠습니다.